혜숭이와 개미친구. 혜숭이와 개미친구. 옛날 옛날 풀잎 속 작은 세상이 너무나도 궁금한 귀여운 여자아이 혜숭이가 살았어요. 개미들은 매일매일 뭘 하고 놀까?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혜숭이는 할머니가 주신 곶감을 소중히 들고 풀숲으로 다가갔어요. 개미들아 안녕. 이 맛있는 곶감 같이 먹고 나랑 친구가 되어줄래? 혜숭이가 진심을 다해 말하는 순간이었어요. 몸이 따스한 빛에 감싸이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개미만큼 작아졌어요. 방금 전까지 작게만 보이던 풀잎들이 이제는 커다란 나무 기둥처럼 보였답니다. 바로 그때 용감해 보이는 개미 한 마리가 혜숭이에게 다가와 더듬이를 까딱이며 인사했어요. 안녕, 나는 힘찬이야. 넌 처음 보는 얼굴인데 이름이 뭐니? 혜숭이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내 이름은 혜숭이야. 우리 친구할까? 혜숭이는 힘찬이와 함께 이슬방울이 동그랗게 맺힌 풀잎 위에서 신나게 미끄럼틀을 탔어요. 우와, 정말 재미있다. 혜숭이의 즐거운 웃음소리가 풀잎들 사이에 울려 퍼졌어요. 둘은 힘을 합쳐 혜숭이가 가져온 커다란 곶감을 영차, 영차 소리를 내며 개미집 앞으로 옮겼어요. 다른 개미 친구들도 모두 나와 맛있는 곶감 선물에 기뻐하며 혜숭이를 반겨주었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세상이 주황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혜숭이의 몸이 다시 스르륵 커지기 시작했어요. 내 몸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혜숭이는 풀숲을 향해 손을 흔들었어요. 힘찬아, 잘 있어. 오늘 정말 즐거웠어. 다음에 꼭 다시 놀러 올게. 작은 개미 친구들도 더듬이를 흔들며 혜숭이에게 아쉬운 작별 인사를 했답니다.